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두입니다. 드디어 조이보이의 정체에 대해서 알 것 같습니다. 오다 작가의 과거 작품에서 조이보이의 정체가 유출되었다는 겁니다. 에그헤드 편 이후 조이보이는 원피스 팬덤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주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스토리 내에서도 그와 관련된 여러 단서와 언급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바프 편에서 조이보이의 존재감은 더욱 두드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갓밸리 사건 회상 장면에서 록스 디지백은 그를 허의 옥좌에 앉은 세계의 왕이자 신인 이무의 큰 공포로 언급했죠. 한동안 많은 사람들이 조이보이가 이무의 또 다른 강력하고 두려운 적이었던 전설적인 데비디 존스일지도 모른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데비 존스와 조이보이가 서로 다른 두 사람임이 분명해졌습니다. 록스 디지백조차 그들을 별개의 인물로 언급했으니까요. 그렇다면 미스터리는 남습니다. 조이보이는 누구일까요? 원피스 작가 오다의 초안 일부가 대중에게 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초안에는 전설적인 첫 번째 해적 조이보이의 정체가 담겨 있습니다. 이 초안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왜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 그 당시 상황과 원피스에 있어 이들이 얼마나 특별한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원피스 작가는 자신의 초기 작품 중 하나인 몬스터즈라는 단편 만화를 발표했습니다. 몬스터즈는 원래 천구백구십사 년 소년점프 가을 스페셜 앤솔러지에 실렸습니다. 소년점프 가을 스페셜은 정규 잡지가 아닙니다. 나루토, 블리치, 드래곤볼 같은 고전 주간 만화를 연재하는 유명한 주간 소년점프의 출판사에서 발행하는 특별 계절판입니다. 주간 잡지 외에도 소년점프는 일 년에 몇 번 특별판을 발행합니다. 잡지들은 주로 신인 작가나 유명 만화가의 어시스턴트들이 편집자와 대중에게 자신의 작품을 선보이기 위해 만든 단편들을 모은 앤솔러지 역할을 합니다. 소년점프 가을 스페셜은 점프의 등용문이자 재능 쇼케이스 역할을 하며 신인 작가들이 단편을 발표하고 잠재력을 보여줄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미스터리가 생기죠. 조이보이는 누구일까요? 원피스 작가 오다의 초안 일부가 대중에게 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초안에는 전설적인 첫 번째 해적, 조이보이일지도 모르는 인물의 정체가 담겨 있습니다. 이 초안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왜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 그 당시 상황과 원피스에 있어 이들이 얼마나 특별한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몬스터즈는 삼 년 후 그것이 원피스가 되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몬스터즈의 류마가 원피스 세계관의 류마와 동일 인물임을 확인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스릴러바크의 좀비로 등장하는 와노쿠니의 전설적인 사무라이 류마 말이죠.
원피스에서 류마는 몬스터즈에서처럼 용을 벤 검사로 추앙받습니다. 만화의 질의응답 코너인 에스비에스에서 몬스터즈의 류마가 원피스 사건 수백 년 전에 살았으며 와노쿠니에서 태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조이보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원피스 세계관의 일부가 된 몬스터즈를 만들던 비슷한 시기에 또 다른 이야기를 구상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오다 작가가 쓰려던 것은 조로의 조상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주인공 루피의 조상 이야기였을지도 모릅니다. 포워드는 오다 작가가 원피스 이전부터 구상했던 이야기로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다 경력의 유령 이야기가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이야기에 대한 초안과 메모들이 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보면 원피스와 연결 짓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선 이 이야기의 주인공 이름은 몽키 디파우입니다. 파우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루피와 똑같은 성을 가지고 있으니 이 캐릭터를 루피와 연결하지 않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름만이 파우와 루피를 연결하는 건 아닙니다. 다른 요소들도 루피와 파우를 이어줍니다. 파우의 외모를 보면 루피와 얼마나 닮았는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몬스터즈의 류마가 조로와 닮은 것과 같은 종류의 유사성입니다. 파우의 주요 시각적 특징 중 하나는 두건입니다. 그리고 그 디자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루피가 먹은 악마의 열매인 사람사람열매 모델 니카와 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작가가 캐릭터를 만들 때 그 캐릭터의 성격과 이상을 담은 단어나 문구를 떠올리는 건 흔한 일입니다. 꽤 표준적인 방식이죠. 그리고 몽키디파우의 경우 오다 작가가 스케치 근처에 적어둔 문구는 대략 이런 내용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비웃는 자가 가장 강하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파우와 루피 사이에 명확한 유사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유사성은 오다가 첫 기어픽스 컨셉 아트에서 그 변신은 루피가 웃을수록 더 강해진다라고 묘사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훨씬 더 유사하죠. 또 다른 흥미로운 디테일은 파우의 스케치 중 하나는 그가 도끼를 휘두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도끼는 종종 해적과 연관되는 무기죠. 몽키디 파우가 루피와 놀라운 유사점을 공유하지 않나요? 그들은 매우 닮았고 성도 같으며 둘 다 웃음과 미소에 깊이 연결된 근심 없는 성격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파우는 사람사람열매 모델 니카를 강하게 연상시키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원피스로 이어지는 공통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에는 메리라는 아이디어도 보이는데 그는 고무나무의 정령으로 묘사됩니다. 오천 년 이상 된 정령이라고 하죠. 밀짚모자 일당의 첫 번째 배 이름이 메리였던 게 우연일 리가 없습니다. 물론 배 이름은 카야의 하인 이름에서 따왔지만 원래 그 이름은 아마도 이 캐릭터에서 왔을 겁니다. 게다가 소위 고무나무라는 말을 듣고 악마의 열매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처음에 우리는 루피의 열매가 고무고무 열매라고 믿었고 열매의 개념은 본질적으로 나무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우선 몽키디 파우는 조이보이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원피스에서 혈통이라는 주제는 매우 강력하고 조이보이가 몽키디 가문의 일원일 가능성이 높고 그의 이름은 몽키디 파우였을 것입니다. 원피스에서는 조상과 매우 닮은 캐릭터들을 자주 봅니다. 몽키D파우 역시 조이보이가 루피와 똑같이 생겼다는 건 완전히 합리적일 것입니다. 조이보이는 분명 니카 열매 능력자였으므로 그 열매를 닮은 무늬의 반다나를 썼을 것입니다. 소위 고무나무에 대해서는 니카의 능력이 거의 무한하고 물질적인 것조차 창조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어쩌면 그가 어딘가에 고무나무를 창조했을 것입니다. 조이보이 파우는 아마도 최초 혹은 최초의 루피 버전 중 하나였습니다. 상징적으로 말하자면 비록 캐릭터의 원래 의도는 아니었더라도 오다 작가가 처음으로 생각해낸 해적인 셈이죠. 그런 의미에서 원피스 세계의 첫 번째 해적 이름이 몽키디파우이며 그의 쾌활한 성격 때문에 조이보이로 알려지게 되었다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조이보이의 디자인에 안대, 갈고리 손, 의족 등 고전적인 해적 요소가 포함되기를 기대한다는 걸 압니다. 몽키디파우의 디자인에는 그런 특징이 없죠. 하지만 이 초안들은 조이보이의 최종 형태가 아니라 젊은 시절 버전을 나타내는 것일 겁니다.